드디어 내가 활약할 때가 왔군.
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입니다. 오늘은 루키 대신 제가 직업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왜 제가 나왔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네! 바로 경찰관이란 직업을 소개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바로 멋진 경찰 로봇이니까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러분께 경찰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출발! 경찰관은 나라의 안전과 질서가 유지되도록 지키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을 합니다. 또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 지역을 순찰하고 범죄 사건을 수사, 범죄자를 추적해서 체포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사고가 바로 교통사고입니다. 우리가 신호등을 건널 때, 차를 운전할 때 등 한순간의 방심이 커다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교통단속, 그리고 교통안전교육을 통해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있죠. 저도 박살행성에 왔을 때 가장 먼저 교통안전을 교육했었는데 제 멋진 활약, 흐아! 차! 기억하시나요? 또 이렇게 교통사고가 나거나 교통이 혼잡했을 때 교통정리를 하는 것 또한 경찰의 일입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도로가 혼잡해져 추가로 다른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도로에서 차량을 통제하며 교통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악명 높은 해적선장 캡틴 가르고리를 기억하고 있나요? 제가 출동해 멋지게 해적선장을 체포했었죠. 이렇듯 경찰은 시민을 위협하는 흉악한 범죄 사건 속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죄 사건을 수사하고 범죄자를 추적해 체포합니다. 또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관할 지역을 순찰하는 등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 땀방울을 흘립니다. 아, <laughs> 물론 저는 로봇이기 때문에 땀을 흘리지 않습니다. <laughs> 경찰은 현실 세상의 범죄자뿐만 아니라 인터넷 세상의 범죄자를 추적해 체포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은 쉽고 빠르게 정보를 얻으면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죠. 하지만 접근이 쉬운 만큼 범죄에 노출되기도 쉽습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서 모욕적인 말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에서 피해를 입었을 때도 경찰은 여러분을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범죄 예방을 위해 인터넷 안전교육을 실시해 안전한 인터넷 문화를 조성합니다. 쿠왕처럼 인터넷 게임을 하면서 사고를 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는 학교에서도 크고 작은 범죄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장난이라며 친구를 괴롭히거나 악질적으로 친구를 따돌리고 괴롭히는 경우 모두 학교폭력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경찰은 학교 폭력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들을 구해주고 또 학교 폭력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교육을 실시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학교 폭력의 피해를 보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경찰에 신고해 주십시오. 우리의 멋진 경찰이 여러분을 구해줄 것입니다. <laughs> 경찰은 언제 어디서나 시민의 목소리에 응답합니다. 위험에 빠진 순간 히어로처럼 달려와 구해주는 경찰! 정말 멋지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쿠왕처럼 장난 전화를 하며 경찰을 놀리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laughs> 경찰은 시민의 안전을 위해 존재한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중 이렇게 멋진 경찰을 꿈꾸는 분이 있다면 저 블루가 흐! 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언젠가 또 만나요.
멋쟁이 경찰 블루, 듬직한 소방차 레드,
엉뚱발랄 루키,
친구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우리는 은하안전단.
안전,
안전! 은하안전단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데이비드 토이.